안녕하세요. 유기엄녀가 오늘은 녹화를 켰어요. 오늘은 제가 액괴가 집에 있잖아요. 집에 있는 액괴 다 소개해드리려고 합니다. 첫 번째 액괴. 일단은 요거예요. 이렇게 생겼어요. 핑크색이에요, 액괴가. 네. 일단 액괴가 핑크색이고 꺼내볼게요. 이렇게 안 보이시죠? 이렇게 기포가 <clears throat> 이렇게 생겼어요. 보글보글하게. 기포 소리를 이거 기포 소리가 안 나네. 기포 소리는 나중에 들려주는 걸로 하고, 네, 이렇게 핑크핑크한 액괴가 됐는데 얘랑 똑같은 액괴가 두 개예요. 근데 느낌이 달라요. 얘는 느낌이 엄청, 아시겠죠? 부셔지는 거 아시겠죠? 이렇게 느낌이 아주 아주 단단하고 단단하고 잘 끊겨요. 근데 얘랑 똑같은 액괴가 있는데 그거는 아주 잘 늘어납니다. 그것도 보여드릴 거예요. 엄청나게 딱딱해가지고 이거를 나중에 살려보는 실험을 갖겠습니다. 어쨌든 얘랑 얘는 치워줘야겠죠? 얘는 너무 딱딱해가지고 만질 수가 없을 것 같네요. 아, 그리고 이거 말고 다른 액괴도 있긴 한데 그거는 네, 그런 것들은 버렸어요. 이상해져가지고 느낌이 안 좋고 뭐 이상한 썩은 액괴 같은 건 버렸어요. 이번엔 이런 액괴를 가져왔습니다. 이것도 느낌이 아주 좋아요. 네. 이건 기포가 있었네?
어쨌든 이렇게 생긴 색깔이 살짝 이상한 지만 느낌이 좋은 우리 액괴 친구가 왔어요. 만져볼게요. 통은 좀 넣고. 이 액괴가 되게 느낌이 좋고 말랑말랑해서 좋아요. 바품 해볼게요. 바품도 크게 돼서 좋은데 바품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기다려보시죠. 이렇게 펴가지고 짜잔 펴가지고 짜자자자자자 짜자자자자 이렇게 피고 짜자자자자. 자, 안 터. 아, 터졌다. 이게 터져요. 이거랑 이 핑크색 액괴랑 이 액괴는 이름이 없을걸요? 원래 상자가 있는데 상자가 어디 있는지 모르겠네. 원래 얘가 이 색깔이 아니었는데 이 색깔이 됐어요. 원래 얘도 핑크색이었거든요? 근데 이 색깔이 됐어요. 핑크색이 원래 많았는데 얘도 핑크색이었는데 핑크색이 아니고 이렇게 됐답니다. 네, 이렇게 됐답니다. 네, 다음으로 넘어가죠. 통에 넣고 다음엔 특별한 게스트. 짜잔, 여기 빵짜기가 묻어있는 액괴입니다. 네, 여기 빵짜기가 묻어있는 액괴입니다. 네, 짱이죠?
반짝반짝 만져볼게요. 근데 이거 손에 다 묻어요. 특기가 이게 다 손에 묻는 게 특기라 가지고 이거 좀 뺄게요. 손에 묻는 게 특기라 가지고. 으짜. 이거를 잘 못 빼요, 제가. 아, 빼고 올게요. 여러분, 다 빼고 왔습니다. 네, 이제 만지면 돼요. 네, 만져보겠습니다. 느낌이 이것도 진짜 좋아요. 이게 이름이 애니 은하수 슬라임이라고 우리 문구점에 파는 걸걸요? 전 잘 몰라요. 친구가 필요 없다고 준 액괴라 가지고 저는 이게 문방구에 파는지 마트에 파는지 홈쇼핑에 파는지 어디에 파는지는 몰라요. 친구한테, 한마디로 친구한테 받았다는 거죠. 손에 벌써 반짝이가 다 묻은 거 보이세요? 반짝반짝거리죠. 아, 실제로 보면 손이 엄청 반짝반짝거릴 거예요. 이거는 반짝반짝거리는 게 좋은데 이게 손에 다 묻어요. 그게 특점이라는 뜻이죠. 손에 다 묻는 게 특점이에요. 근데 여러분, 이거 그냥 보고 가는 거 아니죠? 이거 보고 여러분들의 미션 이거 보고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하고 그리고 매일매일 저의 영상을 보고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계속하고 있고 재밌게 저의 채널을 봐주시고 구독을 눌러주시고 댓글도 저의 칭찬을 눌러주시고 이렇게 하고 가는 거예요. 여러분들 미션을 못 지키면 안 돼요. 미션 못 지키면 벌칙이 있어요. 알겠죠? 그러면 다른 액괴를 가져와 볼게요. 그러면 다른 액괴 나와라! 뿅! 돌아왔습니다. 다음 액괴가 탄생했군요. 다음 액괴는 이 액괴랑 똑같아요. 근데 색깔이 다르죠? 네. 똑같은데 색깔이 다르고 느낌도 달라요. 한마디로 이렇게 했다는 거예요. 저는 이 정도 액괴만 있어요, 지금. 그러니까 여러분들 구독과 좋아요를 해야지 돈이 벌어지고 그 돈으로 이 액괴를 살 수 있다는 거예요. 그러면 액괴를 사가지고 아주 여러분들에게, 어머, 거품 소리 들렸어요? 안 들렸어요? 방금 얘기할 때 들렸는데? 기포 소리가 아주 장난 아니게 잘 들리네요. 이건 되게 느낌이 아주 좋아요. 네. 아, 이건 구름 만지는 느낌 같아요, 뭔가. 뭔가 시원하고 시원하대. 네, 한마디로 느낌이 좋아요. 네. 네. 한마디로 느낌이 좋다는 뜻이었습니다. 아이고. 솜사탕을 만지고 있는 느낌? 이랄까? 네, 오늘은 여기까지 <coughs> 우리 집에 있는 액괴 다 소개하기 였습니다. 네, 그러면 안녕. 아, 맞다. 벌써 가시면 안 되죠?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제가 방금 말해준 미션, 그거는 잘 지키고 가셔야죠. 잘 지키고 가세요. 뭔지 모르는 사람은 기억력이 안 좋은 사람이에요. 알겠죠? 그러면 안녕. 미션 꼭 지켜야 돼요. 미션 꼭 지켜야 돼요.